지역주택개발 선분양 계약금 반환 기준은 무엇인가요? 지역주택개발 사업에서 선분양 계약금을 지급한 후 사업 시행이 지연되거나 사업 승인 미비, 계약 조건 불이행 등으로 분양이 불가능해지는 경우 계약금 반환 기준은 계약서 조항과 관련 법률에 따라 달라집니다. 일반적으로 계약금은 계약 해제 사유 발생 시 반환되지만 사업자의 귀책 사유인지, 소비자 과실인지 여부, 계약서 내 위약금 규정, 선취권 설정 여부 등을 꼼꼼히 검토해야 합니다. 실무에서는 계약금 반환 청구 전 사업자와의 내용 증명 발송, 협상 시기와 방법, 법적 대응 가능성 등을 전략적으로 계획하고 필요시 민사소송을 통한 반환 청구나 가압류 등 집행수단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분쟁이 장기화될 경우 계약서 해석, 관련 법률 적용, 증거 확보 등 복잡한 절차가 수반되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초기 대응부터 소송 및 집행 전략까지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